자, 오늘은 그 삼십사 쪽에 제곱근 덧셈 뺄셈 나갈 거. 덧셈 뺄셈. 이게 어쩌면 더 쉽다. 응? 응. 자, 간단 개념. x 더하기 x는 이엑스잖아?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는 뭘까, 그럼? 음, 얘는 루트 이랑 루트 이를 더한다는 건 똑같은 걸 두 개 더하는 거니까 이 곱하기 루트 이가 돼서, 아, 원래 원리는 이 곱하기 루트 이니까 얘는 이 루트 이 간단히 표현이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제 x 더하기 y는 더 간단히 되나요? 그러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이라는 것은 얘랑 얘는 서로 다른 무리수죠. 둘 다 무리수긴 한데 생김새가 달라. 그럼 얘네들은 더 계산이 안 돼. 이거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무리수의 덧셈, 제곱근의 덧셈 뺄셈은 똑같이 생긴 무리수들끼리만 계산이 가능한 거야. 이게. 뭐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루트 이 더하기 삼 루트 이다. 그럼 얘는 결국 루트 이가 몇 개 있는 거지? 네 개 있는 거니까 사 루트 이 계산이 되니까 결국에는 루트 이 앞에 여기 원래 숫자 일이 생략돼 있는 거죠. 앞에 있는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계산이 되는 거고 뒤에 무리수 공통 그냥 써주면 된다. 됐어? 그래서 이제 제곱근의 덧셈 뺄셈은 덧셈이 성립하면 뺄셈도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똑같이 계산해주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공식으로는 개념으로는 뭐 m 루트 a, n 루트 a 뒤에 루트 a로 똑같다면 앞에 있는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덧셈, 뺄셈도 유리수끼리 뺄셈 해주고 뒤에 똑같은 공통 무리수 그냥 붙이면 된다는 얘기야. 별거 아니지? 자, 그래서 이제 밑에 있는 일 번부터 연산 연습 좀 해볼게요. 자, 일 번에 일 번. 그럼 얘는 뭐겠어? 음, 칠 루트 삼. 너무 쉽지? 삼 번은 어, 일 더하기 사 빼기 삼이니까 얘는 이 루트 육. 이렇게 그냥 계산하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너희가 그냥 똑같은 무리수끼리 계산만 잘하면 되는데, 그런데 이게 이제 이렇게 쓰여져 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야. 밑에 이 번 볼게요. 어, 다음을 계산하시오. 이거 하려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제곱수 꺼내는 걸 배운 거야. 자, 그럼 이제 얘가 루트 십팔이고 루트 삼십이야. 자, 루트 십팔은 제곱수 꺼내서 쓰면 뭐죠?
삼 루트 이.
어, 얘는 삼 루트 이. 자, 루트 삼십이는
사 루트
얘가 루트 삼십이는 이의 몇 제곱이지? 얘가 삼십이가 이의 오 제곱이지. 그러면은 이가 두 번 나오고 이가 루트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 루트 이. 이렇게 모양을 바꿔야 계산이 돼서 칠 루트 이로 계산되는 거고. 자, 루트 칠십이는 얘는 삼십육 곱하기 이니까 얘 제곱수니까 나오면 뭐야? 루트 칠십이. 어이? 육 루트 이 아닌가? 맞아요? 삼십육 곱하기 이. 그 다음 루트 십이는요? 얘는 사 곱하기 삼. 그럼 사가 제곱수니까 얘는 바깥으로 나가니까. 얘는 루트 십이, 얘 자체는 이 루트 삼인데 앞에 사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팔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자, 루트 사십팔. 루트 사십팔은 십육 곱하기 삼인가요? 어, 소인수분해 일일이 안 하고 제곱수를 그냥 꺼내는 방법으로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사 루트 삼. 지금 하고 있는 거 모르겠는 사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자, 그럼 이제 똑같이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 계산되는 거니까 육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니까 삼 루트 이. 그 다음에 뭐요? 어, 마이너스 팔 루트 삼 플러스 사 루트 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루트 삼. 나머지 얘는 더 이상 계산 안 되는 거. 괜찮죠? 음. 그러면은 이제 너희가 여러 가지 연산도 할 수 있을 건데 복잡한 식. 분배 법칙 할 줄 알잖아. 그죠? 우리가 이미 제곱근의 곱셈이랑 나눗셈 다 배웠기 때문에 이 연산은 충분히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암산을 너희가 좀 잘 따라와야 돼. 잘 봐. 자, 삼 번에 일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루트 이를 분배 법칙 하라는 거겠지? 자, 첫 번째 거 곱하면 얼마야? 루트 십육. 뒤에 거는 루트 삼십. 루트 십육은 뭐로 바꿔 써야 돼? 사. 루트 삼십은 바꿔 쓸 게 없죠. 이렇게 하면 끝이지. 자, 삼 번 나눗셈도 루트 이십일 나누기 루트 삼은 얼마야? 루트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십. 더 간단히 할 게 있나요? 없죠. 응. 그냥 단순히 분배 법칙 하라는 거야. 이 번, 사 번 똑같으니까 넘어갈게. 사 번. 와, 얘도 이제 계산할 건데 사 번에 일 번. 자, 삼 루트 오십. 자, 그럼 여기서 루트 오십을 먼저 간단히 해야지. 루트 오십은 이십오 곱하기 이니까 오 루트 이로 바뀌는 거 맞아요? 그러면 앞에 삼이랑 곱해져서 십오 루트 이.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분수요. 자, 분수는 어떡하지?
얘도 꺼내서 쓸까요? 어. 자, 그럼 꺼내서 쓰면 루트 팔은 어, 이 루트 이. 그럼 얘는 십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얘가 이제 계산할 건데, 자, 다음을 계산하려면, 이걸 계산하려면 분모가 유리화가 되어야지 계산이 되거든. 무리수인 상태로 계산이 안 되니까. 그럼 유리화를 할 건데, 그럼 얘는 분모 분자에다 얼마 곱해? 그치. 그럼 분자에다 곱할 때는 분배 법칙을 해줘야 돼. 자, 그러면은 앞에 있는 것은 십오 루트 이 그대로 있고 뒤에 있는 거 분모 얼마야? 얘 곱하기 얘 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가 얼마죠? 자연수 이, 그치? 거기다가 이 곱하니까 분모는 사가 되는 거 괜찮은 거야? 그 다음에 분자, 얘네들 분배 법칙 할 거예요. 자, 십이에다가 루트 이 곱하니까 십이 루트 이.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하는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자연수 이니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사. 자, 여기서 이제 약분할 줄 아셔? 자, 분모랑 분자가 다 뭐의 배수지? 어, 사의 배수니까 얘는 이제 사로 약분해주면 되지. 사, 사, 사. 그럼 일이고 삼이고 일이니까 앞에 십오 루트 이에 더하기 삼 루트 이 빼기 일. 됐음? 그럼 마지막으로 십오 루트 이랑 삼 루트 이는 더해지니까 십팔 루트 이 빼기 일까지 하면 되죠. 한 번 더 해봐? 괜찮니? 이거 하나 더 해볼까요? 옆에 거? 이 번? 자, 이 번. 자, 얘도 이제 간단히 할 건데 얘는 어떻게 할까요? 유리화 먼저 해? 자, 방법이 두 가지야. 유리화를 먼저 할까? 분리를 먼저 할까? 그래요? 유리화 먼저 해요, 그럼. 자, 첫 번째 거는 루트 삼 곱하는 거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삼 곱할게. 그럼 분모는 얼마? 삼. 자, 분자는요? 루트 삼십육. 루트 삼십육은 혹시 바로 꺼낼 수 있나요? 뭐예요? 어, 육이니까 육으로 바꿔 쓸게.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곱하면 루트 삼십. 됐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마이너스 먼저 써놓고 두 번째 거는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오 곱할 거지. 그럼 분모는 오고 분자는 분배 법칙하면 이거 곱하면 얼마야? 루트 백이니까 그냥 자연수 십으로 바뀌고 얘는 루트 삼십이 되죠?
자, 그럼 이제 요거 통분할게요. 통분. 통분해? 어, 통분하면 십오. 그럼 첫 번째 분수는 여기다가 이제 오 곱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오 곱하기 오. 두 번째 거는 삼 곱하니까 위에다가 한 줄로 쓸게요. 그러면 첫 번째 거 분배 법칙 하면 삼십 플러스 오 루트 삼십 되는 거 맞음? 그 다음에 뒤에 거 마이너스 삼을 분배 법칙 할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삼 루트 삼십 맞아요? 자, 그럼 이제 계산하면 분모가 십오, 분자 남는 거 삼십이랑 마이너스 삼십 사라지고 이거 두 개 계산하니까 이 루트 삼십. 그럼 십오분의 이 루트 삼십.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잘 하겠어? 실수 없이? 음. 봅시다. 자, 그럼 단순 계산은 해봤고, 어. 그럼 이제 요거를 가지고 어, 이제 대소관계 찾는 거 연습을 하기 전에 먼저 응용 문제 몇 가지 먼저 볼게요. 단순 계산은 됐고, 음, 음, 우리 교재 삼십팔 쪽으로 한번 가볼게. 자, 삼십팔 쪽에 요거 사 번. 자, 에이비 구하는 거. 결국에 이 식은 뭐 하라는 거야? 어, 유리화 하라는 거겠지. 자, 그럼 얘를 유리화 할 거야. 분모 분자에 루트 오 곱할게요. 자, 그럼 분모는 오, 분자, 분배 법칙, 얘 뭐야? 십 루트 오, 그 다음 뭐예요? 마이너스 얼마? 십. 왜냐면 여기 이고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는 그냥 오가 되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십. 그럼 얘가 십 루트 오 마이너스 십. 자, 이거 분리할 때 오로 이렇게 다 약분 가능하죠? 오로 다 약분해주면 남는 수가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이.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이고 B는 이가 되겠네. 됐죠? 다음 이제 오 번.
이거 또 해? 괜찮, 이거 안 해도 되죠? 어? 육 번을 할게요. 자, 얘가 이걸 계산한 게 유리수가 되도록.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계산한 게 유리수가 되도록. 그럼 유리수가 되려면 뭐가 없어야 되는 거야? 루트가 없어야 되지, 그치? 그러면 이걸 먼저 간단히 정리를 해볼게요. 분배 법칙부터 쭉쭉 곱해볼게요. 얼마? 이 에이 루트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 그 다음 뒤에 거 그냥 붙여 쓸게. 삼 에이 더하기 사 루트 오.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a는 유리수라 써있거든? 그럼 여기서 유리수가 아닌 거 뭐 있어? 이 에이 루트 오랑 사 루트 오. 그럼 얘가 이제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네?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게 얼마가 돼야 돼? 어, 영이 되려면 a는 얼마여야 돼요? a는 마이너스 된 거? 자, 그럼 이제 여기 도형. 뭐 이건 할 것 같고, 식 세우면. 얘 뭐, 팔 다시 일 번을 볼까? 자, 팔 다시 일 번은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 합을 구하래. 이거 너무 쉽다. 얘 둘레, 둘레, 둘레 합을 찾으래요. 자, 여기 정사각형 넓이가 오십이야. 한 변의 길이는 얼마? 루트 오십. 자, 루트 오십을 더 간단히 써볼까요? 루트 오십은 오케이, 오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요거 넓이가 이십팔인 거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이십팔. 얘도 간단히 쓸게요. 루트 이십팔은 이십팔이 칠, 사, 이십팔이니까 이 루트 칠 되는 거 맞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거 루트 십팔. 그럼 얘는 루트 십팔은 구, 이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 자, 그럼 요거 세 개 다 더한 다음에 뭐 하면 돼? 곱하기 사? 둘레니까. 맞아요? 그래서 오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칠 더하기 삼 루트 이 더한 다음에 정사각형이니까 곱하기 사 하면 되죠. 그럼 이제 오 루트 이랑 삼 루트 이 더해서 팔 루트 이, 거기다가 사까지 곱하면 얼마요? 삼십이 루트 이, 그 다음에 이 루트 칠하고 사 곱하니까 팔 루트 칠. 더 간단히 난데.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위에 여기 유형 육십이 해서 칠 번 문제가 있거든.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해 볼 거야.
자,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소수가 있어. 이 점 오사라는 소수가 있다. 이 소수를 내가 정수랑 소수로 나눠서 쓰자는 거거든. 이 점 오사라는 것은 이 더하기 영 점 오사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랬을 때 얘를 이 소수의 정수 부분이다. 그 다음에 얘를 소수 부분이다라고 부를 거야. 됐어? 여기서 핵심은 정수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영보다 큰 값, 아, 크거나 같은 값으로 표현될 거고, 소수 부분은 소수 부분은 영 이상이면서 그 다음에 일 미만의 값으로 표현하기로 약속을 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소수 부분이다라고 정의 내리는 것은 일보다 작은 수. 그러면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 이렇게 정의를 내려서 이 숫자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말할 거야. 여기까지 됐어? 음. 자, 그러면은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을 저렇게 우리가 분리해서 말할 건데, 자, 이거를 우리는 예를 들어서 루트 이라는 숫자를 한번 생각해 볼게. 루트 이는 대충 얼마죠? 얘는 루트 이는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지? 자연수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은 수 맞아? 이거 어떻게 찾는 거야? 얘가 루트 일보다 크고 루트 사보다 작으니까 얘가 일이고 얘가 이여서 얘는 일과 이 사이 숫자라고 찾는 거죠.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이게 결국에는 일 점 얼마 얼마면 그럼 결국 루트 이라는 수는 루트 이라는 수의 정수 부분은 뭐라고 말하면 돼?
일이.
정수 부분은 일이라고 말하면 되지. 그지? 그럼 정수 부분은 일인데 그러면 소수 부분은 어떻게 알지? 정확히 아나요? 모르죠. 자, 정 소수 부분은 영 점 엑스엑스라고 말할 수가 없잖아. 그지? 그럼 얘를 말할 수 없으니까 그럼 나는 소수 부분을 구하려면 루트 이라는 게 원래 루트 이라는 것이 이런 값인데 거기서 내가 정수를 예를 들어서 빼버리면 소수만 남는 거 맞니? 이해돼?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점 오삼에서 이를 빼버리면 영 점 오삼만 남잖아. 어. 그러니까 주어져 있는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버리면 소수 부분만 남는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소수 부분은 원래 있던 값 루트 이에서 정수 부분 일을 빼주면 얘가 바로 소수 부분이 된다. 이해됐어? 요거까지. 자, 그럼 이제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우리가 찾아야 될 건데 그 잠깐만 연습할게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루트 오. 루트 오는 정수 부분이 얼마죠? 얘가 대충 얼마야?
뭐 이와 삼 사이니까 이 점 얼마 얼마 나오는 거 요거는 찾을 수 있겠어? 그러면 얘 정수 부분은 이인 거고요. 소수 부분은 어 루트 아니 영 점 엑스엑스 쓰는 거 아니라 루트 오 빼기 이 이렇게 써야 한다. 응. 이게 어차피 얼마인지 모르니까 원래 있던 얘가 가지고 있는 원래 값에서 정수만큼을 빼주면 소수만 남으니까 이렇게 표현한다. 따라서 소수 부분은 주어져 있는 원래 있던 무리수, 무리수의 값에서 소수, 아, 정수 부분을 빼주면 소수 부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 삼 루트 이라는 숫자가 있어. 그럼 삼 루트 이라는 숫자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려면 얘가 대충 얼마인지 알아야 되는데 루트 이도 정확한 값 아니지. 예를 들어서 루트 이가 일 점 얼마 얼마인데 일 점 육이면 곱하기 삼에서 더 커지, 그 정수 부분이 삼보다 더 큰 수가 나오지만 일 점 일이면 곱하기 삼에서 정수 부분은 삼이 되거든. 그러니까 뒤에 있는 숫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이거랑 이것의 곱셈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삼 루트 이 같은 게 나오면 얘는 삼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생각해야 돼. 그럼 근호 안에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지? 구로 들어가니까 루트 십팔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루트 십팔이면 대충 얼마예요? 얘가 루트 십육과 루트 이십오 사이에 있으니까 사 점 얼마 얼마 있는 거지. 그러니까 사, 사, 십육이니까 그래서 얘는 사 점 얼마 얼마다. 그러므로 얘의 정수 부분은 사가 되는 거고 소수 부분은 얼마가 돼? 어, 얘 빼기 사인데 얘는 이렇게 써주는 게 좋지. 쓰는 거 자체는. 따라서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이제 응용한 것들이 이제 여기다가 숫자를 더하거나 뺄 건데 이거 하나 볼게. 칠 번. 얘는 육 더하기 루트 이거든? 그럼 육 더하기 루트 이는 대충 얼마라고 할 수 있지? 육은 그냥 육이고 루트 이가 일 점 얼마 얼마잖아. 어, 그러면은 육 더하기 루트 이라는 수는 대충 칠 점 얼마 얼마다라는 걸 아는 거죠. 그럼 얘의 정수 부분은 얼마가 되는 거야? 어, 칠. 그러면은 소수 부분은 뭐가 되죠? 육 플러스 루트 이에서 칠을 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됐나요? 자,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 그러므로 B 빼기 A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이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팔. 할 수 있겠음? 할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이제 여기서 살짝 바뀌면 틀릴 수 있다? 자, 만약에 육 마이너스 루트 이를 물어봐. 그럼 얘는 정수 부분 뭘까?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 틀린다니까. 그래서. 자, 루트 이라는 게 일이 아니지. 일보다 약간 큰 수죠? 어, 육에서 일보다 약간 큰 수 나오면 뭐 나와? 그치? 이게 제일 조심해야 돼. 사 점 얼마 얼마예요. 어, 이게. 그래서 얘는 정수 부분이 사가 되는 거고 소수 부분은 육 빼기 루트 이 빼기 사. 그치? 어, 얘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그래서 다른 거보다 얘가 제일 어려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 이렇게 뺀 거는 여기 그냥 일 빼주면 안 되고 하나 더 올려서 빼야 돼. 그래야지 정수 부분 나오는 거. 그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나갈게요. 대소관계 다음 시간에 나갈게.